몽다조 향귤님 추천 감사합니다. 앵큰일이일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채팅이 어딨어요, 여러분? 채팅이 어딨습니까? 유튜브 여러분. 어, 여기 있다. 아니야? 들리시나요? 들린다고요? 기다려보세요. 뭐야? 왜 모니터만 바꿨을 뿐인데 오티피를 설정하라고 하는 걸까? 기다려봐요. 지금 렉 있는지 테스트 해보려고 킨 거고. 아, 저 오비에스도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어떻게 하는 거지?
이건가? 맞는 것 같은데 왜 안 되니? 안 보이는데? 이렇게 하면 안 되나? 그것도 아닌데. 메이플이 원래 안 잡히나요? 어떻게 잡는 거야? 이런 씨. 일단 아프리카 화면부터.
하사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안녕? 얘들아? 지금 유튜브 분들은 안 보일 거예요. 잠깐만요. 아, 오비에스 사용법을 몰라요. 저번에 어떻게 했는데. 윈도우 캡처로 해야 되나? 이거다. 보이죠, 님들아? 역시. 난 천재야! 이렇게 하는 것인가? 렉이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렉이, 렉이 있군요! 심하군요.
쓰이님 두묘님 추천 감사합니다.
나의 렉이 보이느냐? 고맙다. 대박적인 렉이군.
앵큰일이일님 애드벌룬 세 개 감사합니다.
게임을 할 수 없겠어. 이거는 포기다. 내 컴퓨터로는 안 된다. 입증됐다. 와! 씨피유! 씨피유 구십구 퍼센트 미쳤다. 이것은 아니야. 미쳤죠? 씨피유가 백 퍼센트를 치고 있습니다. 하, 나름 백사십만 원짜리인데
사태님 추천 감사합니다.
백 퍼센트 치고 있는데? 보여줄게, 얘들아. 나의 씨피유, 씨피유를 잡아서 보여줄게요. 허... 윈도우 캡처에서 <laughs> 동시송출은 안 되겠다 이거. 하나 끄라고? 일단은 오늘 사냥해야 되니까. 아휴, 오비에스에 약한 나는 이만 아프리카로 가야겠다. <laughs> 지금 동시송출 해보고 있는데요. 아프리카 채팅, 채팅창도 봐야 돼. 지금 아프리카 열일곱 명, 유튜브 백 명. 게임이 안 되는구만 이거. 이거 이거. <laughs> 뭔 또 얼공이야. 송근선님 안녕하세요. 수수료 조금 떼요. 뭘 떼요? 저 내가 멀티가 진짜 안 돼. 얘들아, 아니, 통합이 문제가 아니야. 지금 아프리카 여러분들한테도 제 창을 보여드릴게요. 지금 어떤 상태인지 봐야지 너희들도 지금 얼마나 쇼크적인 상황인 건지 한번 보세요. 자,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. 지금 이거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? 동시 송출을 못하죠. 에휴, 가야겠네. 라이젠은 안 되냐? 왜 안 되냐? 동시송출 된다네. 원컴 배그 방송도 하더만. 고작 메이플에 이렇게 기가 어? 놀리면 쓰겄어? 하, 까비네. 녹는다. 빨리 가자. 안녕. 잘 자요. 난 아프리카 간다. 하지메 맛있대. 뜻은 모름. 실시간 방송 저도 처음 켜보네요. 한 번 켰는데 백 명이면 뭐. 에이, 얘들아 미쳤지? 보여줬지? 동시 송출은 안 된단다. 하나는 포기해야지 뭐.
문은경님 추천 감사합니다.
한번 지금 아프리카를 꺼볼게요. 아프리카를 껐더니 아프리카를 껐는데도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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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내려가네? 응? 어? 쾌적하잖아. <laughs> 아니야. 근데 유튜브 먼저 껐어도 아프리카 줄어들었을 거야. 근데 이게 재생이 어떻게 되는 거야? 아니 이게 나는 동시송출 못하겠다. 나 멀티가 안 돼가지고 뭐 하겠나? 근데 이거 봐. 렉이 하나도 없어졌어요. 쫄죠? 근데 어쨌든 오늘은 유튜브는 못할 것 같아요. 아프리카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원래 모니터가 오른쪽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 왼쪽에다가 지금 설정해놓고 뭔가 반대로 해가지고 가겠습니다. 아프리카 가서 테스트해봐야지. 안녕! 어떻게 끄는 거야? <laughs> 어떻게 까? 이거 웹, 웹을 끈다고 꺼지지 않을 거 아니야. 여러분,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전 먼저 가볼게요. 뿅!